고요.
오히려 이번 대회가 정말 오랜만에 출전인 장성우 장사가 부담이 좀 될 수도 있습니다.
네, 지금 장성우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걸음걸이나 움직임이 조금 어떻게 보면 위축됐다고 그래야 되나요? 아무래도 이 부상 이후에 오는 어떻게 보면 음, 당연한 건가요?
그 좀 많이 경기를 하면서 또 감각을 되찾아가고 아, 그래야 하는데 지금 정말 오래간만에 경- 대회에 출전을 했습니다.
그렇죠. 네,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재활 과정을 거치면서 어, 그 심리 상담도 같이 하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.
장성우, 이재광 첫 번째 판입니다. 김기태 감독이 이끌고 있는 영암군 민속씨름단, 전충식 감독의 영월군청.
음,
자, 이제 일어나야겠습니다.
지금 이재광 선수가 자세가 일어나는 과정이 좋거든요. 자세도 많이 낮춰져 있는 상황이고요.
첫 번째 판 도동 자세에서
빨리 자세 잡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경고 나옵니다.
아, 결국에는 지금 장성우 경고.
네.
자세를 잡는 과정에서 장성우 선수 경고.
여러분이 보시면 저 자세 잡는 과정에서 지금 주심이 자세 그랬죠. 자세 이후에 이재광 선수는 오른다리가 앞으로 들어왔고요.
네,
장성우 선수는 한 발도 안 움직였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경고가 나온 거죠.
그렇군요. 움직임이 있는데요.
정지를 해야 됩니다. 상체를 좀 낮춰줘야 되고요.
어, 네.
공사파 이재광 선수 주심의 지시를 따르지 않아 경고.
이재광에게도 경고.
자, 양 선수 경고입니다.
아, 김기태 감독의 여러 지시를 아, 부심이 좀 제지를 하고 있습니다.
자, 과연 들배지기 이재광 잡치기!
자, 밀어치기, 조지기, 아!
공사파 이재광 선수 잡치기 성공합니다.
장성우가 쓰러졌습니다.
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.
어, 오늘